저는 신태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저를 보러 여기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기쁘고 제 인기는 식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 뒤쪽에서 표정들이 밝지가 않은데 저 보러 온 거 맞으시죠? 오, 다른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와, 감사합니다. 제가 사실 뭐 본격적으로 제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몸을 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박수 준비되셨어요? 네, 음악 주시죠.
시간이 너무 빨리 가. 너와의 하루가 1분 같아. 난 미칠 것 같아. 아쉬워 아쉬워. 너에게 갈 때는 달려가. 떠나야 할 때는 안 가. 떨어지지 않아. 아쉬워 아쉬워. 너 웃으면 모든 걸 다 잊어버려. 네가 나를 채워. 널 안고 있으면 모든 게 완벽해. 이대로 영원히 있고 싶어. 24시간 너와 함께 있으면 너와 눈에 맞추면 24시간 내가 나를 만지고 네가 나를 만지면 24시간 24시간 24시간.
어떻게 재밌게 보셨어요? 네! 즐거우셨습니까? 네! 이렇게 반응을 잘해주실 줄이야. 혹시 어떻게 보셨는지 되게 궁금한데 앞에 분 어떻게 보셨어요? 혹시? 섹시하다고요? 아, 또 누가 더럽다고 그런 것 같은데. 숨을 고르겠습니다. 사실 오늘 주제가 <laughs> 본격적으로 제 얘기를 시작할게요. 빨리 이거 해야 되니까. 오늘 제 주제가 흐르는 물처럼 사는 인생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오늘 앞에 여러분들 앞에서 막 춤을 추면서 힘을 좀 빼봤어요. 예, 제가 원래 이제 힘을 좀 빼고 하는 걸 좋아해서. 그리고 저를 또 망가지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래서 저를 좀 망가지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그래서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앞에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예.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또 진지한 질문을 해야 되는데, 살면서 여러분 한 번쯤 우리 죽음에 대해서 고민해 보신 적 다들 있으시죠? 있으시다고요? 아, 네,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조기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죽음에 대한 고민을 시작했습니다. <laughs> 좀 진지하게 나가려고. 그래서 제가 불면증에 걸렸어요. 그런 고민을 막 하다가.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해결해야 되나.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제가 다양한 책을 접했습니다. 주로 뭐 플레이보이나 건강 다이제스트 뭐 이런 책들을 도움을 많이 받고 싶었지만 주로 영성이나 아니면 뭐 UFO, 초능력 이런 책들을 많이 봤어요. 그러다가 제가 결론 하나 내렸습니다. 나는 죽기 전까지 내 하고 싶은 대로 살겠다. 그때 당시에 그렇게 마음을 먹고 저는 그때 한창 꽂혀 있었던 춤을 계속해서 췄습니다. 그래서 예, 고등학교 3학년 때도 계속 췄어요. 그때까지. 그러면서 저는 부산에 있는 전국 뭐 그런 온갖 댄스 대회를 다 섭렵을 하면서 다녔습니다. 저기 보시면 인상 감사하신 분 있으시죠? 지금 살이 많이 쪘습니다. 지금도 춤은 계속 추고 있고요. 어쨌든 그런데 제가 저렇게 하면서도 <laughs> 여러분들이 너무 잘 웃어주셔가지고 잠깐만요. 제가 죄송해요. 저렇게 계속 춤을 추고 다녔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부모님이시라면 자녀가 저러고 다니면 뭐라고 얘기하시겠어요? 네, 별로 안 좋아하시겠죠? 맞습니다. 저희 부모님도 그러셨어요. 특히 저희 아버지께서는 서울대, 그리고 또 저희 어머니께는 또 이화여대를 꼭 나오고 싶으셨기 때문에 제가 저러고 다니는 걸 많이 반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춤을 추면서도 굉장히 그런 공부를 열심히 했어야 돼서 그때 당시 제가 공부법을 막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전 뇌호흡을 하고 명상을 하고 또 저만의 상상력 훈련을 했습니다. 근데 또 뇌호흡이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제 머리를 한번 봐주십시오. 머리가 좀 커져버렸습니다. 저는 그런 부작용을 딛고 이제 반전이 나옵니다. 부작용을 딛고 서울에 있는 연세대학교에 입학을 했습니다. 네, 재수가 없죠. 네. 여러분 혹시 기장이라는 동네 아세요? 아세요? 아, 예, 맞습니다. 거기는 아직 맥도날드가 없고요. 제가 있을 때는 뭐 과일은 꿈도 못 꿨고, 그리고 제대로 된 단과학원도 없었고, 저희 3학년 학생은 100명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거기서 유일하게 제가 이제 연세대학교에 간 거죠. 동네가 어떻게 됐을까요? 네, 난리가 났습니다. 잔치가 벌어지고요. 저희 부모님 둘 다 막 맨발 벗고 온 동네를 막 뛰어다니고 그러면서 좋아하고 싶으셨지만 <laughs> 비포장도로라서 또 그러지 못하셨어요.
저희 부모님의 또 기쁨이 또 그렇게 오래가지는 못하셨어요. 저는 대학교에 가서도 막 제 마음대로 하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로 저는 부모님께 그 텔레비전으로 인사를 많이 드렸어요. 그래서 뭐 무한도전이나 아니면 뭐 연예가 중계나 그런데 예능 프로그램에 많이 나갔었고요. 그리고 뭐 슈퍼스타 K, 위대한 탄생 이런 데도 계속 많이 나갔습니다. 심지어 제가 군대에 있을 때는 청춘 신고합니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에 나가서 또 부모님께 인사를 드렸어요. 좋아하셨겠죠. 부모님은 그런데 제가 어떤 삶을 살길 바라셨을까요? 네, 뭐 훌륭한 댄서가 되길 바라셨을까요? 그러진 않았을 것 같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제가 공무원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대기업 들어가서 안정적인 직장을 갖길 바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주변에 있는 제 지인분들도 다 저에게 그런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앞으로 계속 자유롭게 살려면은 그런 기대를 한 번쯤은 무너뜨려야 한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졸업을 하기 전에 저는 세일즈맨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길거리를 다니면서 전단지를 돌리고요. 그리고 빌딩을 타고 다니면서 이제 명함을 돌리고 다녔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굉장히 상쾌한 경험을 했겠죠. 네, 욕 많이 먹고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 제가 이렇게 저를 내려놓는 경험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또 쓸데없는 스펙을 또 많이 내려놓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저는 제가 벌었던 돈을 대부분을 제 자기 개발하는 데 썼어요. 전 제가 보고 싶은 책이 있으면 뭐든지 제 손 안에 넣었습니다. 플레이보이, 맥심 뭐 이런 책도 좋아했지만 주로 재테크 아니면 뭐 맥심, 네. 재테크 또는 마케팅 또는 뭐 영성, 종교, 뭐 철학 아니면 뭐 글쓰기, 독서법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강의를 막 들으러 다녔습니다. 그리고 저는 주로 유료 강의를 또 찾아다녔어요. 그래서 하루에 뭐 10만 원짜리, 20만 원짜리, 또 50만 원짜리, 100만 원짜리 이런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뭐 한 번에 결제할 때 1,000만 원 하는 그런 강의를 들었습니다. 전 제가 돈이 잘 안 벌리면 더 많이 강의를 들었어요. 그래서 더 그 강의를 들을 때 막 악착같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강의를 완전히 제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그때 저만의 또 노하우가 있습니다. 강의를 들을 때 아는 내용이더라도 좀 처음 듣는 것처럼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들었고요. 그래서 저는 좀 질문을 많이 잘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사분들이랑 이렇게 교류가 좀 많이 됐었고요. 그래서 제가 배우고 싶던 그런 각 주제에 대해서 다양한 강사분들이랑 제가 또 교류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들의 노하우를 다 습득을 한 거죠. 그리고 저는 그것들을 다 종합을 해서 저만의 또 강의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그걸로 저의 컨설팅 프로그램을 만들었고요. 그걸로 글을 쓰고 그리고 또 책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왜 이런 짓을 했을까요?
나갔던 교육비 이제 다 회수해야 되니까 이렇게 많이, 많이 걷었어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하다 보니까 사실 뭐 제가 만들었던 강의 중에 이제 몸에 힘을 빼고 하는 그런 투자로 은행 이자의 10배 수익을 올렸던 그런 사례를 가지고 강의를 해서 이제 경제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텔레비전이나 라디오에 출연을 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뭐 마케팅과 그리고 심리치료를 같이 결합한 그런 컨설팅을 가지고 좀 흔들리고 있는 한 분 상담을 해주셔서 그 다음 달 수익이 이제 9천만 원을 벌고 그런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글 하나를 써서 2,000권이 넘는 책을 팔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렇게 살다 보니까 이제 제 주변에 저처럼 좀 자유롭게 살면서도 이렇게 내려놓고 살면서도 월에 1억 이상씩 버는 제 또래들을 많이 교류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또 만날 수 없는 그런 스승님도 많이 만나게 되고요. 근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런 경험들이 없었으면은 이런 것들이 저는 불가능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드릴게요. 앞에 말씀드렸던 거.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게 이제 춤을 추면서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는데 힘 빼고 망가지는 거 그런 거에 대한 좀 여유가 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뭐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자존심을 내려놓는 그런 경험했던 거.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뭔가를 배울 때 아무것도 모른다 생각하고 배우는 거. 이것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드렸고요. 근데 주변에 보시면 뭐 나를 내려놓거나 아니면 마음을 비우거나 이런 얘기 뭐 좋다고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실제로 그것을 뭐 더 빨리 이룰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잘 알려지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배운 것들에 대해서 좀 약간 정리된 것 중에 쉬운 거 오늘 두 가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는요. <laughs> 여러분 혹시 호흡을 하실 때 의식적으로 하시나요? 아니면 무의식적으로 하시나요? 오, 무의식적이요? 예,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십시오. 호흡을 멈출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길게 뱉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 의식적으로도 호흡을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호흡은 무의식적으로도 하고 의식적으로도 합니다. 그래서 무의식에 접근하는 그 유일한 통로가 바로 호흡이라고 합니다. 네, 이제 아셨죠? <laughs> 그래서 무의식에 어떤 정보가 들어있을까요? 예, 무의식에는 인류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오면서 쌓여있는 그런 방대한 양의 정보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개발하냐에 따라서 아인슈타인과 같은 그런 천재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또 무의식에는 어떤 정보가 들어있을까요? 무의식에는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지속적으로 계속 경험해온 그런 뭐 교육이나 아니면 주변에 접했던 환경, 아니면 어렸을 때 받았던 상처, 그로부터 인해 파생된 두려움, 공포심, 자존심, 선입견 이런 것들이 정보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행동 반경을 결정합니다. 근데 간혹 무의식에 왜곡된 정보가 들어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자기를 잘 내려놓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아까 앞에 호흡 얘기했는데요. 호흡을 관찰하면서 계속 관찰을 하면은 그 무의식의 정보에 접근을 할 수가 있고 그런 정보 같은 거에 대해서 인식만 하더라도 이렇게 자기를 잘 내려놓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릴 건데요. 아까 진지하게 제가 죽음에 대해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아직도 죽음을 좀 극복하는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내일 죽을지 일주일 뒤에 죽을지 아무도 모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더 두려운 것 같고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 제가 이 순간, 지금 이 순간에 만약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거나 사랑을 품고 있다고 하면 언제 죽어도 좀 덜 억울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호흡하는 그런 훈련을 할 때마다 항상 호흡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불특정 다수에 대해서 이제 사랑하는 마음을 품으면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것의 효과는 뭐가 있냐면요. 과거에 여러분들이 받았던 그런 상처로부터 한 발 벗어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래에 있는 그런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또 한 발 떨어져서 현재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극대화시켜줍니다. 그리고 하와이 원주민들이 실제로 자기 감정을 내려놓거나 순화시키거나 아니면 병을 치료할 때 쓰는 게 그럴 때 이제 가장 큰 개념이 또 사랑이랑 감사라고 합니다. 저는 이런 것들을 이제 수년 동안 계속 수련을 하고 또 훈련을 하고 있고요. 이런 걸 바탕으로, 이런 마인드를 바탕으로 제 삶에 뭐 창업이나 아니면 마케팅 또는 뭐 인맥이나 아니면 재테크 이런 것에 이제 적용을 하면서 최소한의 노력으로 최대의 효과를 발휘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아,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많이 즐거우셨죠? 네. 오늘 제 꿈이 10억 연봉의 가치를 전달하는 그런 사람이 되겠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10억 연봉은요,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여러분들이 각각이 다 제 생각에는 뭐 10억 연봉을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이 있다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고요. 저 그런 결과를 봤었고요. 그리고 예전에는 제가 저 혼자 10억 연봉을 만들면 되겠다라고 이렇게 꿈꿨었는데요. 제가 스승님들을 만나고 어떻게 베풀며 사는지를 좀 많이 배우게 돼서 이제 제 주변에 그렇게 그런 정보들, 가치들을 베풀면서 살아야 되겠다고 이렇게 마음을 먹었습니다. 제 주변에 10억 연봉 가진 사람들이 많으면 저한테 좀 떨어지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거를 확실하게 믿고 있고요. 이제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오늘 이 순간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한 순간인데요. 제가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laughs> 너무 부탁 잘 들어주시는데.
제가 이제 마무리 멘트를 하면서 감사합니다라고 이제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두 팔 벌려서 사랑합니다라고, 예, 기분 더러우시겠지만 사랑합니다라고 이렇게 외쳐주시면 오늘 마무리 깔끔하게 잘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제 부족한 저의 이야기 끝까지 많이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금 아닙니다. <laughs> 다음번에 이제 시간이 되면 더 긴 시간 동안 구체적인 이야기, 되게 안 한 얘기가 많은데요. 구체적인 이야기 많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설프게 하지 말고요. 이왕 하는 거 확실하게 합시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 오! 아, 야.
죄송해요. 제가 춤을 추고 나서 호흡 조절이 안 돼서 머리에 호흡이 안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그리고 자꾸 이 마이크가 무거운가 봐요. 자꾸 떨어져요, 마이크가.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어우, 갑작스러운 도발에 여러분들 엄청난 매력을 느끼셨죠? 지금 문자가 장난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장난 아닙니다.
욕하는 건 없나요?
욕 정도가 아닙니다. 이건 뭐 최초네요.
익숙합니다.
이분들 바로 이성을 잃으셨네요. 태수님께 요구르트 드려야 되겠어요. 어디 계세요? 0913님 어디 계세요? 요구르트 빨리 주세요. 고생하시고 요구르트 주신대요.
이렇게
안 주실 거예요?
같이 토닥토닥 해주십시오.
네. 저 사람이 신청을 하셨는데. 주세요. 네.
아, 진짜로 감사합니다.
네. 요구르트 받으세요. 네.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신태순 대표님 오늘 처음 뵀는데 너무 멋있어요. 오늘 강의 너무 인상적이고 춤은 더더욱 좋았다고.
감사합니다. 아, 영광입니다.
2197님 위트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갖고 싶다 이 남자. 그런데 손가락에 있는 커플링이 저리 꺼지라고 번쩍이고 있네요.
아, 예, 결혼했습니다.
네, 결혼했습니다.
제 와이프도 제 와이프입니다.
와이프가 있네요. 네. 누군지 밝히지 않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기분이 그러시기 때문에. 네.
네.
그래서 아내 앞에서도 이렇게 춤 자주.
옷을 벗고 많이 춥니다. 아, 이거 찍히겠는데, 이거.
진짜 와, 제 스타일이에요. 갖고 싶다 이남 신태순.
아, 이런 얘기 많이 듣습니다. 네.
완전 섹시해요 매력남. 네, 계속 한 분이 보내고 계십니다.
제 와이프인 것 같은데요.
야, 이거 문자도 조작을 하고 계시네요.
그만 보내, 그만. 아, 제가 아까 따로 부탁을 드렸더니 또.
야, 그래서 문명의 이기를 이렇게 치사하게 써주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 신태순님의 또 멋진 나꿈소 함께 청해 듣겠습니다.
이게 제 꿈은 10억 연봉의 가치를 주변에 전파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나꿈소 한번 올려주세요.